자, 간단하게 제가 한번 얘기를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저희가 사인을 멤버십을 120에서 150을 만듭니다. 4 location에서. 그러면 두 달 있다 Bring a Friend를 해요. 그래서 한 50명에서 70명 만듭니다. 또 두 달 있다가 December Family Month 해요. 그때 또 50명, 70명 만듭니다. 저 volunteer로 저희가 300명의 멤버를 만듭니다. 지금부터 12월 달까지. Volunteer가 그렇게 중요합니다. 교육이 그렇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너무 expecting만 하면은 저런 넘버가 만들 수 없어요. 우리가 expecting만 하면 저 눈치 없는 사람들. 그렇죠? 눈치 없는 사람을 안 만들기 위해 교육이 필요합니다. 시너지 효과. 세 번째 도장부터 저는 50대 50, 저희 매니저가 become 파트너가 됐죠. 50대 50 투자를 해서 세 번째 도장을 열었습니다. 두 명에서 두 배 이상의 에너지를 받는 게 아니라 10배의 시너지를 받습니다. Less responsibilities. 제가 responsibility가 적기 때문에 꿈이 더 커지죠. 제가 혼자서 결정을 해서 decision에서 실수 많이 한 거를 실수를 줄일 수가 있죠. 혼자 하면 give up할 일이 많은데 같이 하면은 제가 도전적이 돼요. 더 앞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저는 파트너십을 굉장히 권장합니다. 세 번째 도장은 저희가 40분 거리에 열었는데 스타트는 slow했어요. 스타트는 slow였는데 걱정을 안 했어요. 저희가 시스템이 준비가 됐기 때문에 시스템을 계속 발전하고 있었기 때문에 스타트는 slow였고 그래도 자신감이 있었죠. 도장을 가보면 에너지가 넘쳤죠. 우리 스태프들이 열심히 일을 해줬으니까 2년 후에 골을 세웠습니다. 저희 골은 250명에서 300명입니다. 2년에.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고요. Over 100 junior leader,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트입니다. 저의 타이거 팀스의 미래죠. 타이거 팀스의 퓨처죠. 주니어 리더가 도장에 많다는 거는 그 클래스 에너지가 넘치죠. 저희 주니어 리더가 한 도장에 30명에서 40명 있습니다. 그거는 사범님들의 리더십입니다. 사범님들이 얼마나 sacrifice를 하느냐에서 저런 넘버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요. 그 7살 이상 학생들이 다섯 가지를 채울 수가 없겠죠. 집중력, 꾸준함, 노력, 열정, 리더십. 여기서 한 가지만 돼도 주니어 리더를 합니다. 주니어 리더는 다른 special class가 없습니다. 자기 클래스에서 열심히 하면은 우리 사범님들이 관심을 더 갖겠죠. 조금씩 더 발전시켜주죠. 리더십을 길러주죠.
주니어 리더가 많은 도장은 제가 우리 사범님들한테 많은 크레딧을 줍니다. 잘하고 있으니까. 그 친구들은 분명히 도장을 차려서 잘할 겁니다. 사람을 관리를 잘할 줄 아니까, 교육을 잘 시킬 줄 아니까. 여기서 제가 제일 exciting한 게 지금 100명 이상 하지 않습니까? 5년 후에 10년 후에 저희 파트타임이 몇 명 생기겠죠? 스텝이 몇 명 정도 생길까요? 제가 제일 exciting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체화 못해도 한 풀타임이 한 10명 생기지 않을까요? 한 20명의 파트타임 생기지 않을까요? 굉장히 제가 exciting한 부분입니다. Assistant instructor 교육. 여기서는 전문적인 교육이 필요합니다. 12살부터는 저희가 일주일에 1회씩 special class를 해줍니다. 프로에서 일어나는 일, 프로에서 필요한 일을 전문적인 교육을 시킵니다. 예를 들어 사범님과 매니저끼리 미팅을 해서 필요한 거를 우리 매니저가 가리키게 합니다. 여기에서는 타겟 잡는 거, 준비 운동하는 거, how to answer you. 기본적인 거를 계속 연습시키죠. 습관화시키죠. 그런 친구들은 또 일주일에 한 번씩 regular class를 도와주게 합니다. 그 친구들이 수업 들어왔을 때 우리 사범님들이 굉장히 alert를 해요. 그 친구들이 눈치 없는 스텝을 안 만들려고 공부를 많이 합니다. 정확한 플랜을 줍니다. 와서 뭐를 해야 되는지. 보람 있는 시간을 주기 위해서 저희가 준비를 많이 하죠. 그리고 끝나고 나서 피드백 해주고요. 파트타임 고용과 교육. 14살부터는 저희가 pay를 합니다. 하기 전에 그 14살이라는 사람들은 이런 어린 아이한테 무슨 pay를 해? 그렇게 생각하는데 저희는 교육이 2, 3년 된 애입니다. 14살들이 와서 프로란에서 충분히 사범님을 도와서 어시스트를 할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죠. 일하기 전에 부모님과 미팅을 합니다. 저희가 어떤 교육을 시킬 건가, 부모님의 expecting도 있을 거고요. 저희가 정확하게 뭐를 교육시키는 거를 부모님들에게 전달을 합니다. Social skill, 리더십, responsibility. 우리 부모님들은 너무 좋아하죠. 돈 받으면서 배우니까 14살이 좋은 환경에서 좋은 사람 around 하는 데서 돈을 pay하기 때문에 자율 스터디를 시킵니다. 전문적인 매니저 파트도 공부를 시키죠. 집에 가서 공부할 수 있게 homework를 줍니다. 오디오, CD, paper를 줘서 외우고 도장에 와서 매니저랑 role play를 하죠. 또 잘하는 친구는 mentorship class 갑니다. Mentorship은 체험 교육. 이게 우리 스태프들이 제일 좋아하는 시간입니다.
Mentorship class에는 management에서 일어나는 일, 컴퓨터 work, paper work, renew, upgrade, presentation, trial lesson, greeting 모든 일을 우리 쫓아다니면서 한 달, 두 달 배웁니다. 한 3년 정도 되면은 저희한테 중요한 사람이 되죠. 3년 정도 되면은 매니저 파트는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우리 매니저가 하루 자리를 비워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능력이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 인스트럭터들이 꿈도 커지고요. 인턴십 프로그램. 저희는 1년에 한 5명 정도의 인턴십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제가 미국에서 큰 꿈을 갖고 미국에 왔고 제가 지금 살면서 굉장히 행복하기 때문에 우리 후배 사범님들한테 opportunity를 줄 겁니다. 와서 좋은 태권도를 배우고 더 열심히 하는 기회 또 미국에 와가지고 우리 사범님보다 더 훌륭한 사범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는 거죠. 우리 사범님들이 제일 궁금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14살 이상 최저임금으로 해서 초봉은 3만 불. 이거는 저희가 정해놨습니다. 개런티로. 미국 스텝, 현지 스텝, 한국 스텝. 한국 사범님들은 또 저희가 special하게 집도 해주고요. 연간 연봉 인상 10% 개런티입니다. 뭐 상황에 따라서 그런 사람도 있죠. 좀 안 되면 한 3%. 그래서 절대 stay하지 않고 3%에서 10%. 한국 사범님들은 좀 틀리죠. 한국 사범님들은 조금 더 올라갑니다. 건강보험 100%, 저희가 Blue Cross Blue Shield를 100% 해줍니다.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스태프들이 열심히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좋은 환경에서 일을 해야지 제가 보기에는 에너지가 더 많이 나오고 좋은 시너지가 나온다고 생각합니다. 개인 퇴직금 적립, 401k. 저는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제가 자부심을 갖는 게 저도 좋습니다. 저도 맨 처음에 401k라는 데서 401k라는 개념을 몰랐습니다. 내가 집 하나 사고 pay하고 내가 도장 있고 우리 아들한테 물려주고 좀 cash 좀 모아놓으면 되지, 그런 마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 했어요. 근데 우리 매니저가 계속 저한테 approach하고 그래서 들게 됐어요. 10년 전에 들었는데 지금 보니까 compound 돈이 계속 올라가요. 기분이 좋아요. 제가 65살 때, 60대, 65살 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돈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15년만 열심히 하면 그 시간이 되는 거예요. 돈의 욕심을 좀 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태프들도 지금부터 100불부터 500불까지 저희가 해주고 있어요. 우리 많은 미국 스태프들이 저희랑 오래 갈라 그래요. 미국 스태프들은 자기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마음이 없고 같이 큰 organization에서 일을 하려고 그래요. 그 친구들은 모험하는 걸 싫어하죠.
휴일과 휴가 잘 지켜줍니다. 제가 여행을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스태프들한테 좋은 시간을 많이 주려고 노력합니다. 한국 사범님들은 1년에 3번에서 4번, 3번에서 4번 우리 선후배 도장 방문하는 거 무조건, 무조건 해야 됩니다. 자기가 선후배들 만나서 더 많이 공부하고 선후배들 만나서 에너지 받고 recharge하고 다시 와서 자기가 더 꿈이 커지니까요. 저도 그러니까. 저도 여행을 하면서 좋은 거를 많이 받습니다. recharge 되죠. Motivation 받죠. 꿈이 커지죠. 그리고 제가 우리 관장님과 사범님들한테 질문을 제일 많이 받는 게 도장을 많이 하면 머리 아프지 않냐, 스트레스 받지 않냐, 돈 못 벌지 않냐, 스태프들이 말썽 부리지 않냐, 그런 말을 많이 들어요. 첫 번째 도장할 때는 육체적으로 힘들었어요. 굉장히 힘들었어요. 왜냐면 하루 8클래스, 9클래스 해야 되니까 jumping jacks 11시부터 시작해서 9시까지 jumping jacks 해야 되니까 하루에 한 몇백 개씩 하지 않습니까? Jumping jacks 앞차기는 제가 내 세상에서 제일 잘 차잖아. 한 몇백 개씩 하니까, 몇천 개씩 하니까 막기하고 힘들었죠. 두 번째 도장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힘들었어요. 내가 이걸 왜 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죠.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이거는 내가 안 하고 하나 하면 돈 많이 버는데 그런 마음을 가졌죠. 세 번째, 네 번째 도장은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건강해져요. 여유가 생겨요. 할 일이 많아져요. 첫째, 칭찬해 줄 사람이 많아져요. 다니면서 우리 도장 방문을 하면서 사범님들, 인스트럭터, 학생들 칭찬해 줄 사람이 많아져요. 경제적인 여유와 시간이 생겨요. 우리 선후배들 만나서 소주 한 잔 먹을 수 있고 제가 가고 싶은 데 갈 수 있고 우리 아들이 원하는 거 제가 서포트 해줄 수 있고 그런 경제적인 여유가 생겨요. 그러면서 여행을 많이 다니죠. 그러면서 제가 다시 잠깐 go back을 하겠습니다. 저희 첫 페이지 보면은 도장 있지 않습니까? 저희가 여행을 다니면서 큰 꿈이 생겨서 윈스턴살렘에 멋진 도장을 짓게 됐어요. 우리 관장님, 우리 많은 선후배님들이 도와줘서 멋진 빌딩을 짓게 됐죠. 항상 감사하고 우리 스태프들, 학생들, 학부모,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굉장히 proud하죠.
그래서 저는 우리 스태프들이 especially 한국 마스터들은 여행하는 걸 제가 굉장히 권합니다. 집에서 비디오 보고 그러면 제가 제일 싫어해요. 차는 제일 좋은 거 사라 그래요. 그래야지 멀리 갈 수 있으니까. 1시간, 2시간 여행하지 말라 그래요. 5시간, 7시간 여행하라 그래요. 여행하면서 배우는 게 많잖아요. 가면서 배우고 선후배 만나서 소주 한잔 먹으면서 배우고 돌아오는 길에 recharge 되지 않나요? 근데 집에서 비디오 보고 있는 한국 사범님들은 더 피곤해. 연휴 끝나면. 그렇지 않나요? 제가 그런 걸 많이 봐요. 그래서 집에 있으면 저한테 혼나요. 다 여행을 가야 돼. 갈 데 없어도 일단 가야 돼. 그리고 한 바퀴 돌고 오면서 제가 그 밝은 얼굴을 봐요. 꿈이 커진다는 걸 제가 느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권도는 저희 가정의 가장 큰 행복이고 가장 큰 미래예요. 제 아들이 9살 때 black belt testing을 끝나고 저희는 벨트 세레모니를 합니다. 장미 한 송이 주고 thank you speech를 하죠. 그 스피치에 아빠 같은 사범이 되겠답니다. 아빠 같은 사범이 되겠답니다. 심장이 멈추죠. 아직도 그런 마음을 갖고 있고 평생 잊지 못할 시간이죠. 그 아들이 16살이 됐습니다. 지금 꿈이 더 커졌어요. 16살 꿈이 올림픽 챔피언 돼가지고 타이거 킴스의 팀원이 되는 게 우리 아들의 dream이에요. 타이거 킴 팀원이 되는 게 dream이었어요. 그전에는 오너가 되고 싶었는데 지금은 팀원이 되는 게 dream이에요. 우리 아들의 꿈을 위해서 제가 열심히 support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부끄럽지 않는 아빠가 되기 위해서, 사범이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고, 우리 정직한 비즈니스, 계속적인 시스템 발전, 좋은 태권도 서비스를 하는 도장을 주려고 열심히, 지금도 열심히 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여기 많은 사범님들이 오늘 오셔서 이 자리는 그 세미나도 중요하지만 우리 한번 보십시오. 많은 선후배들 계시죠. 에너지가 나오지 않습니까? 기분 좋으시죠? 만나뵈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오늘 이 자리가 저희 세미나도 중요하지만은 선후배 다시 만나서 또 에너지 받는 시간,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로. 저희 혼자 생각하지 마세요. 어려운 일 있으면은 혼자 생각하면 스트레스 받아요. 선후배들한테 달려가세요. 전화하세요. 이메일 하세요. 카톡 하세요. 그럼 선후배들이 답을 금방 줘요. 저도 옛날에 저희 관장님이 없었으면 저한테 잘릴 놈들 많았었어요. 이놈 잘리고 저놈 잘리고 돈 훔쳐가는데 내가 왜 걔랑 일을 해? 그렇지 않아요? 새끼들 response로 없는 놈들하고 내가 왜 pay를 해? 궁금한 거 있으면 제가 716을 눌립니다. 지역번호.
관장님 때문에 저랑 일하는 사람 많아요. 지금 그 친구들이 저희 도장에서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선후배님들 어려운 일 있으면 전화하시고 달려가십시오. 그러면 해답이 있습니다. 그리고 더 좋은 일이 많고 꿈이 커질 겁니다. 이렇게 만나뵈니까 너무 반갑고 우리 사범님들하고 관장님과 사범님들이 항상 더 좋은 일이 많이 생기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그리고 예. 바쁘게 준비를, 솔직히 이거 준비는 제가 좀 많이 했어요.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했는데 좀 급하게 빨리빨리 갔는데 조금이라도 도움되면은 감사하고 또 질문 있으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은 제가 성심성의껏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하여튼 하루하루 파이팅 하시고 좋은 일 많이 생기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